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일본 중부 도시 나고야에 위치한 숨어있는 맛집, 나고야역 안에 있는 숯불 야키니쿠 전문점 스미비야키니쿠 스기모토 스미비야키니쿠 스기모토입니다. 스기모토라는 이름은 나고야 현지인들에게 고급 정육점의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어요. 메이지 시대에 창업해 120년 이상 일본 사람들의 식탁을 책임져온 믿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 스기모토가 직접 운영하는 야키니쿠 일본식 고기구이 레스토랑이 나고야역 안 신칸센 승강장 근처 우마이몬도리 히로코지 출구 구역에 있습니다. 이동 중이거나 관광 중에도 부담 없이 들를 수 있는 위치예요. 가게 이름은 스미비야키니쿠 스기모토 나고야 우마이몬도리 히로코지 출구점. 일본식 야키니쿠는 테이블에 있는 그릴에 얇게 썬 고기를 한 장 한 장 구워 먹는 방식입니다. 한국식 고기구이와는 또 다른 감성으로 조용하고 정성스럽게 고기를 즐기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 스기모토 지점에서는 별표 별표 진짜 숯불 스미비 별표 별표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전기나 가스가 아니라 전통 목탄을 이용한 진짜 숯불입니다. 숯불은 원적외선을 내뿜어 고기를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완벽하게 구워줍니다. 풍미도 훨씬 깊어져요. 놀라운 점은 혼자서 방문해도 개인 숯불 그릴을 제공한다는 것. 일본에서는 혼밥 야키니쿠도 트렌드라서 이곳에서는 혼자서도 여유롭게 숯불구이를 즐길 수 있어요. 바 좌석도 있어서 혼자 오기 정말 편해요. 이제 점심 메뉴를 소개할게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런치 타임. 약 1000엔대부터 본격적인 숯불 야키니쿠를 맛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된장 야키니쿠 런치는 세금 포함 1738엔. 나고야 특산인 붉은 된장으로 양념된 고기를 직접 숯불에 구워 먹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뉴를 원한다면? 스기모토 특선 런치 2838엔은 일본 와규갈비, 소금 양념 혀살, 적당히 기름진 부위가 함께 나와 일본 소고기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어요. 모든 런치 메뉴는 밥, 샐러드, 국이 함께 제공됩니다. 미니 냉면, 날계란밥 등 사이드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요. 고기 품질, 당연히 최고급. 서비스, 친절하고 정중. 분위기, 조용하고 일본 특유의 오모테나시 환대가 느껴집니다. 가게는 나고야역 게이트타워 1층 남쪽 끝에 있어요. 우마이몬도오리 히로코지 출구구역의 가장 오른쪽에 위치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간판에 탄화소유구라고 쓰여 있으니 참고하세요. 메뉴판에는 사진이 있어서 일본어를 몰라도 걱정 없이 주문할 수 있어요. 영어 메뉴도 있고 직원도 친절하니 안심하고 방문하세요. 여행 중 본격 숯불 야키니쿠 한 끼 어때요? 고기 러버, 일본식 식문화를 경험하고 싶은 분, 맛있는 점심을 부담 없이 즐기고 싶은 모든 분께 추천합니다. 나고야역 우마이몬도오리 안 스미비야키니쿠 스기모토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